제가 한 가지 잊고 있었네요. 이 노란색 부분이 원래 이 흰색 브릭과 같은 높이였잖아요. 여기도 두 칸을 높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4칸짜리, 저는 옥스퍼드의 도움을 받아서 <laughs> 또 이 4칸짜리 두 개를 사용할 예정입니다. 자, 이쪽 부분도 두 칸을 올려서 흰색 브릭과 반대쪽이 흰색 브릭과 똑같은 높이를 유지해 줬습니다. 자, 이제부터 다시 진짜로 원래대로 정상적인 조립을 다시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조립을 완성을 했고, 마지막으로 범퍼, 차량의 밑에 들어가는 이 범퍼가 지금 저는 차량을 두 칸을 서스펜션을 내렸기 때문에 그 두 칸 내린 상태에서 붙으면 보이시나요? 이렇게 붙이면 이만한 공간이 생겨요. 자, 여기 일반 브릭을 제가 두 칸을 더 내려놨기 때문에 이 브릭에 붙으니까 이만큼이 떠요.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 범퍼가 제가 두 칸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붙이려고 하다 보니까 이만큼이 벌어집니다. 엄청 많이 벌어져요. 이 범퍼에 있는 번호판 브릭이 있는 데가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이만큼이 벌어집니다. 그래서 얘는 오히려 두 칸을 원래 있던 거에서 두 칸을 빼서 위로 올려야, 지금 상태에서는 이렇게 되는데 얘를 두 칸을 올려야 번호판에 다시 붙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밑에 사이드 arm 범퍼는 두 칸을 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보면 이 뒤에 부분이 브릭이 토탈 3개, 3칸으로 하나, 둘, 세 칸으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밑에 두 칸을 저는 빼주기로 했습니다. 원래 이곳에 세 칸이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두 개만 사용하는 걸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원래는 한쪽에 이렇게 세 칸, 세 칸에 위에 브릭이 이렇게 생겼었는데 전 위에 브릭 반대쪽에 있는 거 요거 두 개만 뜯어서 양쪽에 하나, 하나만 넣어줬습니다. 그리고 요 브릭 하나와 요 판, 요 브릭과 요 브릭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이것도 고정을 좀 해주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맞는지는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두 칸을 뺐더니 번호판하고 범퍼 사이에 공간 없이 딱 맞아 떨어집니다. 너무 이 끝에 두 브릭에 두 칸, 요거 두 칸밖에 없다 보니까 조금 약하네요. 그래서 아까 개조하면서 사용했던 브릭 중에 처음에 노란색 브릭, 흰색 브릭 기어 들어가는 부분에서 8개짜리를 이제 빼놓은, 두 칸을 빼놓은 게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브릭을 이용해서 하나를 넣어주겠습니다. 그중 하나를 이곳에 넣어주고 밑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범퍼에 있던 부품을 차량 바닥 팬 같은 경우 조립을 해 주었습니다. 보이시나요? 벌어져 있던 범퍼가 이제 딱 붙었습니다. 두 칸 위로 올렸더니. 그리고 떨어졌던 라이트도 붙였고요. 다시. 자, 이렇게 개조를 저는 끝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 서스펜션 앞에 조향장치를 움직여주는 요 부분을 요 메인 프레임하고 원래는 같은 높이였는데 일자로 쭉 내려가면 걸리지 않고 같은 높이였는데 저는 요만큼을 내린 거예요. 차량 기준에서. 그러면 이 바퀴를 지지하고 있는 이 부분이 차량 바닥 쪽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뒷바퀴 펜더 부분 원래 널널했죠. 이렇게 공간이 꽤 있었고 앞바퀴도 지금 이렇게 들어가긴 합니다. 엄청 많이 높아진 거예요 지금. 예전에 새끼손가락도 안 들어갔는데 지금은 새끼손가락은 뭐 충분히 들어가고요. 검지 같은 경우도 들어가다 걸리긴 하지만 많이 들어갑니다. 예전에는 뭐 새끼손가락 자체가 안 들어갔으니까 엄청 많이 높아진 거로 개조가 된 거죠. 이 상태에서 저는 마지막 활용 정점 터보만 올려주면 끝이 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개조한 부분은 이런 식으로 개조가 됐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이 타이어가 밀면 빠졌잖아요. 그냥 이렇게 밀기만 해도 이 타이어 제가 개조를 했습니다. 어떻게 개조를 했냐면, 제가 이 타이어를 빠지지 않도록 개조를 했는데, 처음에는 본드를 붙여서 빠지지 않게 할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, 그렇게 되면 나중에 제가 뭘 다른 걸 하고 싶을 때 분해하려면 본드 때문에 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본드를 사용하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어떤 걸 선택을 했냐면, 저는 제가 벤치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벤치에 보면 제가 한번 해보니까 어우 괜찮더라고요. 이 벤치에 보면 이렇게 오돌도돌, 들리시나요 소리? 오돌도돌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십자축 끝에 타이어 바퀴가, 이 바퀴가 꽂히는 만큼, 타이어가 꽂히는 만큼 계산을 해서 다 하지는 마시고 그거의 3분의 1 정도, 3분의 1 정도만 잡고 꽉 누르시면, 이게 보이실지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꽉 누르게 되면 십자축이잖아요. 이게 십자축인데 약간 X자가 <laughs> 됩니다. 눌렀기 때문에 약간 X자가 되는데, 약간 X자가 되면서 이 십자축 끝에 아까 벤치에서 오돌도돌했던 부분이 여기에 생깁니다. 이렇게 오돌도돌했던 부분들이 이 브릭 모양에 박힙니다. 성형이 되는 거죠, 새로. 그러고 나서 타이어를 꼈더니 빠지지 않고 꽉 잡아주는 효과를 볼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선택하기로 했어요. 다른 분들이 다른 좋은 방법이 있으시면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일단 이렇게 썼어요. 그래서 이렇게 끼고 나면 바퀴가 웬만한 힘으로 빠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되게 이 방법에 대해서는 되게 만족을 하고 있고요.
여기서 주의하실 게, 제가 function을 지금 넣어 놨잖아요. 이 function이 모터를 넣어 놨는데 바퀴 빠짐을 해결은 했지만 다른 기어에서 다 빠져요. 이게 조금 더 갖고 놀다 보면 더 빠져요. 그래서 저는 십자 축에 이 펜치로 눌러서 다 눌러서 다시 조립을 했어요. 이 바퀴 4개, 바퀴 4개. 거기다가 더 중요한 건 이 기어, 차동 기어 쪽에 들어가는 바퀴 축에서 차동 기어 쪽으로 들어가는 십자 축이 있는데 이 축 끝에도 다 찝었어요. 양쪽 끝을 다 찝어, 펜치로 다 찝어가지고 납작하게 너무 많이 힘주면 완전히 안 들어가니까 적당히 한번 조금 눌러보고 껴보고 적당히 눌러서 또 껴보고 눌러서 껴보고 반복하시면서 어느 정도가 괜찮다라는 거는 자신이 알아서 판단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되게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어가, 양쪽에 있는 이 기어가 타이어 축과 똑같이 연결된 축에 연결되어 있는데 타이어는 안 빠지는데 이 축이 빠져서 타이어하고 축이 쭉 밀려나가더라고요. 돌려보니까. 그래서 요 부분 축 끝에 요 기어, 차동 기어 안쪽에 들어가는 요 기어, 그리고 요쪽 반대쪽에 있는 기어, 이쪽에 있는 축 끝도 펜치로 꽉 눌러서 최대한 빠지지 않게 저는 잡아줬고요. 그랬더니 돌려도 빠지지 않습니다. 이제 어디 가서 꽝 부딪혔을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저는 이 정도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요. RC용으로 가지고 노는 것도 생각보다 만족도가 높을 거라고 생각이 지금 들어집니다. 일단은 되게 간단하거든요. 주행용 모터는 차동 기어에 바퀴로 바로 주행할 수 있는 곳에 바로 다이렉트로 껴져 있기 때문에 크게 고장날 일 없고 전달이 속도가 1대1이기 때문에 이 모터가 제일 작은 거라 그렇게 힘이 있을지는 조금 의문이긴 한데 어쨌든 모터와 1대1로 돌기 때문에 속도가 모터 때문에 빠르진 않더라도 전달이 바로 될 거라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지고요. 그 다음에 이 서보 모터, 조향장치 모터가 들어있는데 이 조향장치 모터는 정말 간단하게 기어 딱 하나만 돌려줍니다. 이 가운데 큰 거 딱 하나만 돌려주는 거기 때문에 얘도 1대1입니다. 물론 조향 모터는 계속 한 방향으로 도는 게 아니라 90도로 잉 그리고 원상복귀, 반대쪽으로 잉 그리고 원상복귀, 이렇게 좌, 우 왔다 갔다 90도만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1대1로 이 기어 하나만 돌리는 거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배터리는 이 안쪽에 넣어 놨고요. 나중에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 이런 케이블이 들어있는데, power function에 보면 이런 케이블이 들어있는데 충전용 케이블이거든요. 배터리를 빼지 않고 이 충전 케이블을 꽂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미리 꽂아 놓고 배선을 트렁크 안에 넣어 놨습니다. 제가 여기다가 진짜로 어떤 짐을 실을 건 아니기 때문에 미리 실어 놨습니다. 이렇게 충전할 수 있도록 빼서. 자, 전원도 제가 지금 켰고요. 한번 테스트 삼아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 바퀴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자, 조향 각도는 이 정도입니다. 엄청 많이 방향 조향 각이 나오지는 않지만 지금 개조하고 나서는 처음보다 엄청 많이 나와요. 생각보다 방향 각도는 많이 나옵니다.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저는 바퀴를 좌우로 방향을 전환시켜주는 요 암이 들어있는 이 브릭을 일자에서 약간 휘게 해서 저는 그 조향 각을 최대한 toe in 쪽으로 만들려고, 바퀴를 toe in 쪽으로 만들려고 휘어놨어요. 양쪽 브릭을 다.
자, 여기서 잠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. 타이어가 좌우로 움직일 때 처음에 조립하고 나서 너무 뻑뻑하다고 느껴서 그 원인을 보니까 지금 이 사진에 보이는 조인트 부분에 코팅이 되어 있는 부분이 서로 조인트와 그 서스펜션 arm 쪽에 붙어있는 맞붙는 부분 쪽에 코팅제가 서로 묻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뻑뻑하게 돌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사포로 이 축에 있는 동그란 부분을 다 조금씩 갈아냈습니다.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.
그리고 바퀴, 뒷바퀴. 조용 모터가 작아서 조용하긴 한데 속도가 빠를 것 같지는 않네요. 하지만 구동 잘 됩니다. 생각보다 이게 밖에서 가지고 노는 RC용으로는 당연히 안 되겠지만 대부분의 테크닉이 밖에서 가지고 놀기에 부적합한 것들이 더 많아요.
그런데 집 안에서 혹은 실내에서, 그러니까 실외에서 가지고 놀 때는 제가 말하는 실외는 오프로드입니다. 오프로드가 아닌 곳에서 가지고 놀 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. 한번 잠깐 움직여 볼게요.
주행 영상은 따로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